유튜브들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제가 리신으로 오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신은 리신은 겉멋이다. 그, 그, 그게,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리신은 겉멋이다. 리신으로 초반에 어떻게 플레이하느냐. 우선 선레드를 먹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은 제가 이 레벨에 렝가를 솔킬 땁니다. 혹시 미션 거실 분들 없나요? 이 레벨 제가 솔킬 딸 건데, 솔킬, 솔킬 미션 없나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리신 티아멧 원래 괜찮지 않나? 근데 요즘 안 가나? 원래 티아멧 가잖아. 요즘 안 가요? 아, 근데 진짜 손 너무 아프다. 오늘 병원 무조건 가야겠다. 오늘 원래 피부과 가는 날인데 피부과 취소하고 그냥 병원 갔다가 자야겠다. 손 너무 아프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준비 운동 다 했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솔랭이죠, 솔랭. 자유랭 아닙니다. 솔랭입니다. 에나살이 뭐야? 에프람. 어, 너는 좀, 좀만 더 때려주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파. 아, 이거 오지게 망한 것 같은데? 리시 너무 창렬 아닙니까? 갑니다. 물량 하나 먹어주고요. 상대 정글 쪽으로 들어갑니다. 두두두 리신은 바로 카정. 이 렙 카정. 분명히 여기서 먹고 있습니다. 아, 먹고 있든 안 먹고 있든 제가 무조건 잡아버리겠어요. 네, 정글 리신 미션인데 이건 딱 오지게 일로 가서, 아, 잠깐 왜 리콜하는 거야? 깜짝 놀랐네. 일로 가면은 우선 이를 먼저 찍어주고요. 여기 가면은 분명히 렝가가 여기서 따다다다다 렝가 발견, 렝가 두두두두두 렝가님, 렝가님이 여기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롤은 뭐다? 롤은
해야 할 일을 할 뿐.
잠깐만. 아! 잠깐 와드 바뀐 들킨 거 아니야? 어, 이 새끼 빡대가리인데요? 아! 와, 이 새끼 빡대가리 아니었어. 존나 고수야. 뭐야, 스마 왜 써? 너 뭐해? 너 죽었어. 뭐야, 이 새끼 뭐야? 빵! 와, 뭐야? 잠깐만. 아, 쉣! Holy, holy! 어, 이거, 이거 먹으면 되지, 뭐. 넌 뭐야? 넌 뭐야? 왜 왔어? 슬로우, 평타 슬로우! 빠빠! 빠빠빠! 때려, 때려, 때려! 불 써, 불 써, 불 써, 불 써, 평타 안 돼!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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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글로풀, 글로풀. 일로풀 아니고 욜로풀. 오케이, 딱풀. 오케이.
스마 쓰고, 요거 먹고, 따다다따따따, 따, 빠, 따, 부, 빠, 빠, 빠. 아, 리듬 있게. 리듬이 중요하거든요. 정글 먹을 때도. 리듬 있게, 리듬 있게, 리드미컬하게. 이거는 다 남기고, 여기서 한번 싸우는 거 보고, 다음 스킬 될 때 큐큐 들어가면서 띄워주세요, 띄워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갱호, 오지는 갱호. 저는 초가스님을 믿습니다. 오지는 갱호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띄워주세요. 뛰어, 뛰어, 뛰어. 띄우라고. 와우, 나이스. 따다다다다다다다. 지금 여기! 빠다다 빠빠빠빠빠빠빠빠 두루빠빠. Yes, baby. 여기 라인 끝까지 밀어주면서, 오케이. 오지게 갱홍했고, 맞아. 슉. 밀어주고, 밀어주고, 몰래 막타 먹어주고, 요것도 먹고, <laughs> 갱값은 받아야죠.
조심.
어, 갱값 받고, 저 갑니다. 갈게요. 저 블루 먹으러 갑니다.
내가 해결하겠어.
발갱님 어디 가십니까? 가지 마세요. 가지마. 어디가? 어디 가냐고요? 어디? 아씨, 잠깐만, 왜 클릭이 안 돼. 오케이. 그러면은 블루 먹어주고, 상대 렝가가 bottom 갈 수 있으니까 bottom 오, 핑 한번 찍어주고, 블루는 절대 야스오를 주면 안 돼요. 야스오한테는 평생 블루를 주지 않습니다. 야스오한테 블루는 어차피 거의 필요도 없고, 야스오한테 블루를 주는 거는 이 게임의 패배가 패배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블루는 절대 안 돼요. 야스오 진짜 먹고 싶어 하는 건 아니겠지? 어, 잠깐만. Mid, mid, mid. Mid 우선 구경합니다.
처치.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야스오 한번 컨트롤 보여주나요? 어차피 렝가가 말렸기 때문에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렝가 말렸기 때문에 야스오가 죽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적을 처치.
나이스! 렝가를 제가 말려놨기 때문에 거의 죽을 수가 없고, 야스오 죽더라도 제가 이거 아리를 잡는 딱 구도가 나왔거든요? 나왔거든요? 야스오도 그냥 가만히 있어라. 내가 잡을게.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약간 당구처럼 각도를 재서 여기서 와드 더블 방어하고 Q 쏘고 따다다! 나이스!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이거는 약간 쓰리 쿠션처럼 어, 밀어줘야 되는데, 잠깐, 나 누구 무시했지? 너 무시하지 말고. 여기서 갱값은 필수예요. 갱값. 오케이, 갱값. 갱값 하나는 무조건 먹습니다. 갱값을 안 가져가는 거는 그건 롤이 아니에요. 정글은 무조건 갱값을 하나 또는 최대 세 개까지 무조건 챙겨줍니다. 에프람님 당구 잘해요. 당구는 저 오지게 잘하죠. 당구 뭐 숫자로 치면 당구 한 오십 정도? 아! 여기서 멋있게 Q! 와! 빠따! 상대 쫄았어요. 상대 쫄았기 때문에 이거는 기선을 제압한 겁니다. 음, 지금 쓰레쉬 웃겼죠? 우리 팀도 재밌게 했고, 음. 집에 가서 요거 먼저 사주고, 아, 티아맥 가야 되나? 티아맥 가야 되냐? 여기 좀, 티아맥 근데 원래 예전에 갔었는데 요즘엔 가는지 안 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가지 말고 요거 가고. 티아멧 요즘 가요? 시청자분들? 예전엔 티아멧 갔었는데 요즘에는 가는지 안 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백전백승.
고수들은 간다고? 그럼 저는 무조건 가야 되네요. 필수템이네. 저는 그냥 돈이 나오자마자 티아멧만 사야 되네. 그냥 인생이 티아멧이네. 그냥 티아멧 거의 티신이네. 티신. 티신? 아, T자로 하는 거는 좀 이상한 거밖에 생각 안 난단 말이야.
속죄할 것이.
우선 라인 먹어주고. 어, 티아멧 가니까 확실히 jungling이 진짜 빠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티아멧은 진짜 좋아요. 좋은데 요즘도 가는지 안 가는지는 나는 몰랐지. 요즘은 가는지 안 가는지 잘 모르고 있어가지고. 설마 제 정, 제 레드를 먹으러 오지 않겠죠? 에이, 설마. 제 레드 먹으러 오면은 인생 끝납니다. 오지 마세요. 진짜 저승으로 보내버릴 거예요. 렝가가 이거를 먹고 정글에 한번 심리를 파악해보죠. 지금 레드가 삼십 초 남았기 때문에 아래쪽 정글, 제가 볼 때는 한 요쪽, 요쪽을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정글의 심리를 파악해서 이쪽에 와드를 박으면서 딱 들어가서
한 치어
당구! 당구 좀 출 줄 안다고. 랜턴 주세요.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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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나이스 형님. 렝가님 무빙 좋으시네. 그거를 딱 오지게 피해버리시네. 랜턴 믿고 있었습니다. 랜턴 믿고 있었고, 여기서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렝가가 분명히 상대 자기 레드를 먹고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이 정글도 먹지 않고 오지는 판단으로 여기서 이게 블루를 줬기 때문에 렝가가 아마 집에 가거나 레드를 뛸 거예요. 근데 보통은 러, 블루를 줬기 때문에 아마 피가 별로 없을 거야. 그래서 저는 어떤 판단을 하냐, 우선 레드를 먹어줍니다. 상어맛 주신 다, 팬가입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선 레드를 먹어주는 판단을 합니다. 천천히 레드를 그냥 먼저 때립니다. 먼저 때리고 여기서 스마도 빨리 써야 돼요. 스마도 그냥 빨리 쓰고 이거 먹어주고 여기서 대기를 해줍니다. 올 수밖에 없어요. 렝가는 여기를 무조건 옵니다. 근데 레벨이 딸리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육 레벨이 아니에요. 하지만 레드를 먹으러 옵니다. 레드를 먹으러 오면은 저한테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대기합니다. 는 개소리고 이 새끼 잡으러 갈게요. 제발 죽지마. 아, 슈볼! 난 왜 있니? 렝가가 올 거예요. 그러면 다시 기다려줍니다. 다시 렝가가 올 때까지 저는 여기서 뭐 라면을 먹든지 아니면 뭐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랑 카톡을 하든지
조심스럽게
다시 미드로 갈게요. 어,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멋있게 잡을 거거든요. 어떻게 멋있게 잡냐면, 어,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서 대기하다가, 어, 여기서 대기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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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하면 내가 죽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해야 할 일은
오케이, top에서 싸우니까 top으로 바로 올라가 줍니다. 제발 조금만 살아라. 조금만, 조금만 살아라. 조금만, 조금만, 조금. 오케이, Q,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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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내, 내 세상이다, 내 세상이다. 이건 다 잡았어요. 이건 어떻게 다 잡는지 제가 우선 설계를 할게요. 우선 렝가부터 잡아야 되거든요. 렝가부터 잡아야 되는데 렝가 여기 숨어 있어요. 얘가 궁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 이렇게 몰래 씁니다. 그러면 상대 시야가 천천히, 천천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는 그냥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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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뒤로 빼면서 Q하고 Q 때리면서 티아메 쓰고 궁극기 쓰. 어, 잠깐, 궁극기 왜 안 나가? 잠깐만요. 궁극기 왜 안 나가? 궁극기 왜 안 나가? 잠깐만, 궁극기 왜 안 나가? 어, 궁극기 왜 안 나가? 으아! 빵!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테. 어, 네, 네, 네. 아, 아리가또 데스, 시츠레이스마스테. 아, yes, baby, yo, 스마타, 빠바바바. 어, 잠깐, 나 죽어. 아, 안 죽어. 이 새끼들아, 다 먹어. 아, 깜짝 놀랐네. 아, 주는 줄 알았네. 어, 잠깐, 뭐야. 이거 버릴까, 구경할까? 이거 버리는 게 맞지 않나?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소 우리 팀 아님? 빼자, 빼자, 빼자. 아, 제발. 나 끊지 마세요. 제발. 가만히 두세요. 이거 가고, 요거 가지고, 요거 가고, 그 다음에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좋았다. 템 완벽하고요. 좋아, 좋아. 아, 블루 먹으러 가서. <laughs> 아, 근데 방금 진짜 존나 못해가지고, 아, 똥, 똥 싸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하고 있네. 나이스. <laughs> 왜 이렇게 약간 평캐나는 기분인데, 나? 블루 먹고 top 한번 가주면 되겠다. 렝가가 어차피 bottom 쪽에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핑 찍고. 불클이요? 불클 갈 거예요. 근데 이거 티아멧 아마 나중에 팔걸요? 제 기억으로는 티아멧 아마 나중에 팔걸? 기억이 안 나는데 티아멧으로 업그레이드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티아멧 업그레이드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어, 잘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티어는 한 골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리신으로 오지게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님들이 재밌든 안 재밌든 <laughs> 전 제가 재밌어요. 너무 재밌는데 리신? 여기서 Q! 아, 쫄았죠? 우와! 상대 쫄아서 더블 켰죠? 하지만 제 와드를 낭비했기 때문에 저가 더 낭비입니다. 제 인생 망했어요.
여기서 숨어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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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상대 나서스가 올 거기 때문에 기다려줍니다. 나서스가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린 다음에 어차피 얘는 타워를 밀었기 때문에 이게 밀다 보면은 나서스가 아마 여기에 얼굴을 내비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얼굴을 내비칠 때쯤에는 제가 발차기로 잡아준다는 핑을 찍어주고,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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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가서 이 새끼 레벨이 낮잖아요. 레벨이 낮으니까 우선 여자친구한테 타이지 딱 각도 딱 당구처럼 딱 Q 맞춰주고, 오케이. 미니언도 맞춰준 건 맞춰준 거니까 피아노까지 피고 여기서 평타 치고 평타 치고 이렇게 잘 먹, 내가 먹었네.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먹었으니까 씨에스까지 스마로 먹어줍니다. 어, 굉장히 기분 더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티아멧 딱, 딱, 딱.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갱값은 킬을 먹든 안 먹든 필수예요. 아, 저 정글러들에게 갱값은 중요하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는 진짜 줘야 돼. 아, 진짜로. 이게 또 내가 정글 안 할 때는 또 다를 수 있지만, 뭐 롤은 이기적인 게임이니까, 어, 그럴 수 있죠. 상대 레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채팅 쳐줍니다.
난
이게 정글 채, 어? 아, top mid bottom 좀 괜찮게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잘하는 건 아니고, 랭가님이 실수하시고 제 카정이 우연히 성공해서 저희가 이겼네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주 기분이 나쁠 것이야. 돌거브 왜 안, 안 되냐고요? 저거 경험치도 별로 안 주고 원래 남기는 거 많아요. 그냥 편식하는 거지. 저거 편식해야 돼요.
돈 마시오.
나서스 내가 이길 수 있나? 얘 스택이 몇이지? 백이십삼? 근데 제가 먼저 Q를 맞추면 이기겠죠? Q 먼저 맞추고 평, 평, 티아멧, 평, W 켜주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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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나중에 Q cool time 돌면은 상대의 각도를 예상하면서 여기다 딱 던지면은 응, 안 맞아. 하지만 상대는 안 맞았기 때문에 저를 때리러 오거든요. 근데 레오나도 오고 있어요. 레오나도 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주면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버워치 계정이 있긴 해요. 근데 잘 안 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재미없어서. 어? 잠깐만. 이거는 멋있게 잡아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쉣. 네, 안녕하세요. 아주 멋있게 죽었다. 아, 멋있게 죽었다. 이거 바꿔주고. 신발은, 어, 상대 씨씨가 많으니까 에이디도 많고 씨씨도 많고, 그래서 헤르메스 가지고 여기서 또 뭐 가져야 되지? 요것도 가져야 되는데, 요거 요거 가져야 되는데, 요거 지금 팔면 안 되나? 아닌가? 지금 파는 건 진짜 아닌가? 오케이, 지금 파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우선 롱 소드 하나 사가죠. Long sword, long sword, long sword. 오케이, 롱 소드 사고. 게임 유리하니까 어차피 이 게임은 진짜 질 수도 있어요. 게임은 끝까. 오, 렝가가 왜 삼 킬이야? 어, 내가 정글을 아예 부셔놨는데 저 새끼 언제 삼 킬 먹었어? 지금 저는 이 상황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렝가 죽이러 갑니다.
맛있게 죽으셨네요. <laughs> 맛있게 죽는 건 또 뭐야?
조심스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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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나 없잖아. 이거 못 먹잖아. 하지만 나는 뺏긴 적이 없어. 천천히 딱 방어 써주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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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써주고, 딱. 나이스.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기다렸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한타 질 수가 없어서 지금 저희가 너무 유리해서. 와, Q nice. 와, 근데 진 피하는 무빙 봤어요? 오지는데 얘한테 W 타주고 Q 여기다 쓰고, 아, Q 까비. 천천히 저 천천히 그냥 따라가면서 그냥 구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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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끝까지 따라가줍니다. 야스오 끝까지 따라가지고 그래서 플래시 Q로 멋있게 딱 <laughs> 막타를.
나.
막타가 중요하니까요. 음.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그러면 여기를 딱 들어가서 Q 쏘고 E 쏘고 여기서 한번 웃어주고 안녕히 가세요. 깔끔하게 이겼다. 들어오신 분들 추천 추천 <laughs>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반전 오지겠다. 우리 팀 잘하네요. 어, 근데 저희가 초, 초반에 풀어준 것도 있으니까 제가 풀어줘서 우리 팀이 더 잘 큰 거기도 하죠. 인정, 어, 인정. 인정할 건 해야죠. 솔직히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 <laughs> 그냥 초반에 제가 상대 정글을 말려놔가지고 상대 정글이 할 게 없어져서. 왜냐면 상대 정글이 망한 상태로 미드 갱을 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망한 것도 있으니까. 근데 누구 줘야 되지? 야스오 줘야지. 밥이요? 안 먹었어요. 아, 아까 잠깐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끝나고 딜량 보고 딜량. 자, 십일보다 마치 육이나 높아요. <laughs> 육 차이밖에 안 나네. 뭐 룬 같은 경우는 그냥 공격력 룬 끼면 되고 특성은 뭐 이렇게 꼈으니까.